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나눔입니다. 마음이 크면 세상도 따뜻해집니다. 첫째, 손에 쥔 마지막 빵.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. 그는 가진 게 많지 않았습니다. 손에 쥔 빵 한 조각이 그날의 마지막 식사였지요. 하지만 길가에서 추위에 떠는 노인을 보자 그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 빵을 노인에게 내밀었습니다. 둘째, 빵보다 따뜻한 마음. 노인은 조용히 고맙네라고 말했습니다. 그 한마디에 젊은이의 가슴이 이상하게 따뜻해졌습니다. 그는 그날 처음으로 알았습니다. 주는 게 잃는 게 아니라 마음이 채워지는 일이라는 것을. 셋째, 스님의 가르침. 며칠 뒤 그는 산사로 올라가 스님께 물었습니다. 스님, 가진 게 없는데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을까요? 스님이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. 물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가 보시란다. 한 조각의 빵도 한 줄의 말도 진심으로 건네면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마음이지. 넷째, 나눔의 기쁨. 그날 이후 그는 하루에 하나씩 작은 나눔을 실천했습니다. 누군가를 돕고 미소를 건네며 그의 삶은 더 가벼워지고 밝아졌습니다. 그는 깨달았습니다. 가장 큰 행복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에서 오는구나. 다섯, 한 줄의 깨달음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보시는 재물이 아니라 마음의 넉넉함에서 나온다. 우리가 가진 것이 적어도 진심을 나누는 순간 세상은 따뜻해집니다. 작은 친절, 작은 웃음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